사랑하는 딸의 상견례. 바다 냄새가 묻은 양복을 입는 아빠. 부산 영도 바닷바람이 세차게 불던 오후. 한동수는 낡은 양복을 꺼내 입었다. 회칼을 잡던 굵은 손가락으로 넥타이를 몇 번이나 매다 풀기를 반복했다.
이 바다만 보고 살던 내가 서울 강남 사람들 앞에 서게 될 줄이야.
거울 속에는 주름진 얼굴이 비쳤다. 그는 평생 바다와 횟집을 지키며 살아왔다. 아내 없이 홀로 키운 딸 수빈이 서울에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더니 드디어 결혼 이야기를 꺼내온 것이다. 방에서 나오던 딸 한수빈은 아버지를 보며 피식 웃었다.
아버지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그냥 밥 먹으러 가는 거잖아요.
밥은 밥이지. 근데 네가 말하는 그 집안 의사의 교수라면서? 내가 그 사람들 앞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괜찮아요. 준혁 씨 부모님도 사람인데 뭐. 아버지 그대로 계시면 돼요.
수빈은 씩씩했지만 속으로는 떨렸다. 오늘이야말로 두 집안이 부딪히는 순간이 될 것임을 알았기 때문이다. 서울 강남의 한 프라이빗 레스토랑. 방영숙 원장은 테이블에 앉아 있었다. 하얀 가운 대신 고급스러운 원피스를 입은 그녀는 여전히 냉철한 기운을 풍겼다. 그녀 옆에는 은퇴한 문학교수 남편 최순희가 앉아 있었다.
시장 횟집 하셨다지?
방영숙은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렸다.
준혁이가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집안 아가씨를 데려왔는지 모르겠어.
순희는 부드럽게 웃으며 아내를 달랬다.
여보, 사랑에는 배경이 필요 없는 법이요. 우리도 그랬잖소.
당신이야 시골 출신이었어도 대학에서 성공했으니까. 하지만 저분은 평생 시장에서 생선만 만진 분이잖아. 우리 집안과 너무 다르지 않나.
바로 그때 문이 열렸다. 한동수와 딸 수빈이 들어섰다. 바닷바람에 단단해진 그의 손, 투박한 정장 차림. 그리고 딸 수빈은 자유롭고 당당한 눈빛을 하고 있었다. 도시적이고 세련된 최가족과 바다 냄새가 묻은 한 가족의 첫 만남이 시작되었다.
처음 뵙겠습니다. 부산에서 횟집을 하는 한동수라고 합니다.
동수는 허리를 깊게 숙였다. 방영숙은 잠시 미묘한 표정을 지었지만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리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준혁이 나서서 분위기를 풀었다.
어머니, 아버지. 수빈이는 정말 똑똑하고 성실해요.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있고요.
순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수빈에게 물었다.
게임 기획자라고 들었소. 요즘 젊은이들 세계를 많이 알겠구먼.
수빈은 밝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저희 세대 이야기를 담는 게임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나 영숙의 눈빛은 여전히 차가웠다.
게임이야 잠깐 유행하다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안정적인 직업은 아니라 걱정이 되네요.
순간 동수의 손이 떨렸다.
우리 수빈이는 제가 뭐라 해도 제 손으로 키운 자식입니다. 바다에서 파도와 싸워도 이겨낼 만큼 강합니다.
그걸 믿고 키웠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준혁이는 조용히 수빈의 손을 잡았다.
저는 수빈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어도 저희 둘은 함께 할 겁니다.
분위기는 별로 좋지 않았다. 그리고 상견례가 끝난 후 네 사람은 각자 복잡한 마음을 안고 돌아갔다. 영숙은 아들에게 단호하게 말했다.
준혁아, 나는 아직 받아들이기 힘들다. 그 아가씨가 싫은 게 아니라 집안 차이가 너무 크다.
준혁은 고개를 저었다.
어머니, 저도 아버지처럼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랑에는 배경이 필요 없습니다.
한편 부산으로 돌아온 동수는 밤늦도록 술잔을 기울였다.
시장 아저씨 주제에 서울 의사 집안에 무슨 낯으로 앉아 있었나 싶다.
그러나 수빈은 단호했다.
아버지, 저도 아버지처럼 강해질 거예요. 제가 준혁 씨와 끝까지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잘 살 거예요.
며칠 후 수빈은 준혁의 부모를 다시 만나기로 했다. 이번에는 준혁이가 강하게 원했다.
이번엔 아버지랑 어머니랑 수빈이의 진짜 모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날 수빈은 평범한 직장인 차림으로 나타났다. 그녀는 게임 기획자로서 자신의 프로젝트를 설명하며 열정적으로 말했다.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화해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어요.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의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순이는 눈을 반짝였다.
젊은이들의 문화와 마음을 다루려는 것이군. 그건 훌륭한 일이오.
영숙도 잠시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적어도 성실하다는 건 알겠네.
서울집 낯선 아침. 수빈과 준혁은 서울 강남의 준혁 집에서 아침을 맞았다. 넓은 거실과 정리된 가구, 높은 천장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다. 하지만 수빈에게는 낯설고 차가운 느낌이었다.
이 집 너무 조용하네요.
수빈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준혁은 미소 지으며 차를 따라주었다.
엄마, 아빠는 정리정돈을 철저히 하셔서 그래요. 괜찮아요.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하지만 그 조용함이 곧 갈등의 시작이었다. 준혁의 어머니 박영숙 원장은 수빈의 사소한 행동까지도 주시하며 조심스레 평가했다.
이쪽은 조용히 앉아서 차라도 마시는 게 예의입니다. 부산에서는 조금 달라서 그렇겠지만.
수빈은 순간 얼굴이 붉어졌지만 곧 단호하게 말했다.
죄송합니다. 저는 부산에서 자라서 조금 다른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배워가겠습니다.
며칠 뒤 수빈은 준혁과 함께 부산으로 돌아왔다. 이번에는 동수 아버지와 함께 저녁을 준비했다. 수빈은 회를 썰며 말했다.
서울에서 엄마 아버지를 뵈었을 때 저도 조금 긴장했어요.
동수는 웃으며 칼질을 이어갔다.
서울 사람들은 다 정중하게 포장하지만 나는 그냥 내 방식대로 살아왔지. 중요한 건 너와 준혁이 행복하냐는 거야.
하지만 그날 저녁 박영숙 원장이 준혁과 함께 부산에 도착했다.
이 집이 맞나요? 너무 투박한데요?
동수는 잠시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담담히 말했다.
이 집이 우리 집입니다. 바다는 조용하지만 때로는 폭풍이 오죠. 그게 삶입니다.
영숙은 표정을 굳혔고 수빈과 준혁 사이에 어색한 긴장감이 흘렀다. 서로 다른 식탁 문화. 식사 자리에서도 문화 차이는 계속됐다. 준혁은 음식을 조심스레 포크와 나이프를 사용했고 동수는 손님과 함께 자연스럽게 회를 들고 먹었다.
아버님, 손으로 드셔도 되나요?
준혁이 조심스레 물었다.
그럼 손으로 먹어야 진짜 회 맛을 느끼지.
동수는 웃으며 말했다. 방영숙은 입술을 깨물며 눈살을 찌푸렸다.
서울에서 이렇게 먹는 사람은 드물어요. 정중함이 없네요.
수빈은 동수 아버지에게 눈빛으로 말했다.
아버지 괜찮아요. 엄마가 조금 마음이 닫혀 있는 거예요. 저는 이해해요.
문화 차이는 점점 더 감정을 건드렸다. 서울에서 온 영숙은 부산 사람들의 자유롭고 시끄러운 생활 방식에 불편함을 느꼈고 부산의 동수는 서울 사람들의 깔끔하지만 경직된 방식이 답답했다. 준혁은 중재하려 애썼지만 수빈과 부모님의 사이에서도 긴장감은 계속됐다.
엄마, 아버지가 불편해하시는 거 아시잖아요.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난 이해할 수 있어. 하지만 사람마다 세상이 달라서 그게 문제지.
그러던 어느 날 부산 바닷가에서 작은 사건이 일어났다. 바닷바람이 세게 불던 날 영숙이 발을 헛디뎌 모래에 넘어질 뻔했다. 수빈과 동수는 동시에 달려가 그녀를 붙잡았다.
괜찮으세요?
고마워. 예상치 못했지만 다행이네요.
그 짧은 순간 서로의 마음이 조금씩 녹아내렸다.
서울에서 온 사람도 바다에서 자란 사람도 결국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영숙이 조용히 생각했다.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 그 후 양쪽 집안은 조금씩 서로의 방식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서울에서는 바닷바람을 느끼며 작은 회파티를 열고 부산에서는 와인과 조용한 식사법을 배우며 문화 차이가 더 이상 갈등만을 낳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배우는 기회가 되었다. 준혁과 수빈은 서로의 세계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고 두 집안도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서로의 방식을 받아들이며 바다와 도시 두 세계가 점점 섞이기 시작했다. 부산에서 열린 작은 가족 모임에서 서울식 정갈한 테이블과 부산식 회파티가 동시에 마련됐다. 영숙은 처음엔 경직된 표정을 지었지만 수빈과 동수가 함께 회를 들고 즐기는 모습을 보며 마음을 조금 열었다.
처음엔 낯설었지만 이렇게 즐겁게 먹는 모습도 나쁘지 않네요.
동수도 살짝 미소 지었다. 서울식 식사 분위기도 나쁘지 않죠? 우리도 조금 배워야겠어요.
준혁과 수빈은 서로를 바라보며 안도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는 게 진짜 사랑이구나.
수빈이 속으로 생각했다. 작은 오해와 감정의 깊이. 하지만 갈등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영숙은 여전히 부산식 생활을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못했고 동수는 서울식 정중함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다. 어느 날 수빈이 아버지에게 물었다.
아버지, 엄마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어요. 우리도 계속 다툼이 생길까요?
동수는 잠시 고민하다가 말했다.
다툼은 생기겠지. 하지만 서로 존중하며 배워가는 게 중요해. 갈등이 없는 가족은 없으니까.
준혁 역시 수빈에게 속삭였다.
우리 둘이 중심이 되어 서로 다리를 놓으면 돼. 가족이 점점 이해하게 될 거야.
모든 갈등과 문화 차이를 뒤로하고 가족 모두가 모인 밤. 부산 바닷가 작은 펜션에서 모닥불을 피우고 서울과 부산의 음식을 함께 즐겼다. 영숙은 수빈에게 조용히 말했다.
처음엔 긴장했지만 내가 있기에 우리 집도 조금 더 편해졌어.
동수도 웃으며 말했다.
나도 네가 준혁과 함께 해주니 좋구나. 서로 다른 세상을 잇는 다리가 되어줘서 고맙다.
수빈과 준혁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 앞으로도 서로의 세상을 이어가자.
서울과 부산 두 집안이 함께 준비한 결혼식 전야. 수빈과 준혁은 긴장 속에서도 서로에게 기대며 지난 시간의 갈등과 화해를 떠올렸다.
처음 만났을 때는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정말 수많은 차이와 갈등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웃고 있네요.
모든 가족들이 모여 작은 축배를 들고 서로를 향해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다. 영숙은 동수를 향해 웃으며 말했다.
서로 다른 세상이 이렇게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오늘 깨달았어요. 앞으로도 서로 존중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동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서울과 부산, 바다와 도시 모두 하나의 가족으로 이어지네요.
수빈과 준혁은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우리 둘이 함께라면 어떤 차이도 극복할 수 있어.
결혼식 날, 바닷가와 도심의 조화를 담은 아름다운 장소에서 두 사람은 손을 맞잡았다. 모든 가족이 함께 웃고 서로를 이해하며 과거의 갈등과 차이를 넘어 진정한 화합을 이루었다. 준혁과 수빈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이제 우리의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자.
응, 어디서든 함께.
그리고 두 집안은 새로운 가족으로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행복한 미래를 약속했다.